처음부터 끝까지 뜨거운 상태로 게임하면은 최근 히스토리 보면은 그냥 only 그냥 아예 왼쪽 거의 한 반이나 아니면 한 줄이 페페페페페페페페페페페인 사람들 있지. 그게 너야? 여러분들의 전적까지도 책임지잖아 지금. 응? 프로방스 블루 크랙편 갑니다. 시작하자마자 또 이 턴이 있는데 이 블루는 B쪽 1턴 말고는 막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 이게 B턴이야 이게. 프로방스 시작할 때 이 턴이 나오는 순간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말고 B를 가야 돼. 2턴 나왔는데 이 B 1턴 나왔는데 A 가는 것만큼 싸대기 마려운 게 없어. 인정? 1턴이 B를 가야 되는데 B 안 가고 2턴이 B 가다가 짤스나한테 죽는다? 이 짤스나한테 넘어가다 죽는 순간에 막 분노 게이지가 올라가는 거야. 이해되셨죠? 원래 형들 1턴이 짤다이나 까는 게 아니라 2턴이 짤다이나를 까야 돼. 1턴은 무조건 그냥 B 넘어가야 돼. 오케이? 웬만해서는 1턴 바로 넘어가면은 눈으로는, 그러니까 레드 짤스나 입장에서 눈으로는 가는 게 보이겠지만은 진짜 거의 웬만해서는 잘 안 죽어. 죽을 수도 있긴 해. 근데 웬만해서는 안 죽는다. 그러니까 1턴 나왔을 때는 망설이지 말고 그냥 B만 보면서 쭉쭉 가라. 1턴이 짤다이나 가고 센부하고 있으면은 살짝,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말이 그거인 거야. 그치만 또 이제 여기에서 형들 또 디테일. B 넘어가다가 진짜 억울하게 1턴인데 넘어가다가 여기에서 월 샷 맞고 죽을 수가 있어. 넘어갈 때는 형들 머리를 숙이고 엉덩이를 보이면서 이렇게 넘어가. 이해되셨나요? 그냥 상대에게 내 엉덩이를 보여주면서 이렇게 넘어가라고. 여기에서 점프하면은 여러분들 점프해서 넘어가면 보여. 이게 뒷길 스나가 이것도 보인단 말이야. 보이지? 점프하는 게 보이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아예 머리를 숙이면서 가는 게 스나한테도 안 보이고 라플한테 월 샷으로 죽을 가능성도 좀 덜하다. 그냥 머리 숙이고 WD 누르면서 가면은 더 수월합니다. 1턴일 때에는 B를 바로 넘어가주고 여기에서 B 오른쪽을 넘어가든지 아니면은 뭐 이제 잡박 뒤에 아니면은 이제 뭐 옷박 뒤에 이제 숨어가지고 크랙 플레이를 한다라든지 할 수 있는 게 많아요. 근데 프로방스 블루는 크랙 플레이를 하기보단 이 턴으로 인한 플레이를 하는 거야. 오른쪽으로 넘어가서 이 크랙 플레이를 할 수 있는 위치에서 낚시를 하는 거지. 이거는 이제 지르는 개념이 아니라 턴이 늦으면은 가는 길에 스나를 마주칠 수도 있기 때문에 스나가 내 쪽으로 와도 내가 안 보이는 이런 포지션을 잡기 위한 1턴을 이런 식으로 활용하면 더 좋다라는 거야. 자, 여기에서 디테일. 가다가 B 오른쪽으로 넘어가는 도중에 B방 스나랑 마주칠 수도 있어. 오케이? B방 스나랑 마주칠 수 있단 말이야. 내가 여기에서 옷박 뒤에 숨는 데까지는 B롱 스나랑 마주칠 일이 없어. 내가 이거를 왜 알려주는지 아는 사람. 기다렸다가 오른쪽으로 넘어가려고. 저 건빵이가 얘기한 게 정답이었습니다. 내가 오른쪽으로 넘어간 걸 상대방이 모르게끔. 오케이? 여기에서 좀 쉬었다가 가는 거야, 형들. 그치만 이 잠깐 쉬었다 가는 공백에 B를 들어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철장으로 들어왔는지 안 들어왔는지 에임은 이쪽에다가 대야겠죠? 바로 들어오지는 않을 거긴 한데 진짜 시작하자마자 바로 뛰는 경우가 있어. 그리고 나서 지났다 싶으면은 이제 이렇게 넘어가는 거야. 오케이? 자, 다음 A1턴은 이게 A1턴인데 솔직히 A1턴은 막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아. 그러니까 내 포지션이 A 전진이고 전진 싸움을 좋아한다? 자, 그러면 시작하자마자 우유통까지 밟았을 때 딱 이쯤에서 만날 거야. 그러니까 에임을 여기에다가 이렇게 나가면서 되는 게 아니고 에임을 앞에다가 대면서 나가야 돼. 그러니까 이거를 생각하면서 A 전진 싸움을 하면 좋다라는 거야. 딱 우유통 밟는 순간에 바로 앞에서 만날 수도 있어. 근데 이런 경우가 있을 거야. 왔는데 에임 돌리는 순간에 갑자기 앞에 나타나가지고 죽는 경험 해본 사람 있어 없어? 생각보다 많네요. 그러니까 에임을 정확하게 이쪽에다가 대면은 내가 쉽게 죽을 일이 없다. 이거를 알려주고 싶은 거야 나는. 그리고 A 전진은 웬만해서는 근데 안 지르는 게 좋긴 한데 내가 지금 A턴으로 나왔을 때 하는 거는 이거를 확인하기 위해서 알려드리는 거야. B 넘어가서 하는 행동이랑 똑같다라는 거지. 이것만 조심하면 되고 이 이후에 A 쪽은 지르지 말고 웬만해서는 이 근방에서 막는 게 좀 더 좋다 라는 거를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 이게 어떤 개념이냐면은 첫 라운드에 시작하자마자 바로 뛰는 거는 난 도박 플레이라고 생각하거든? 시작하자마자 바로 뛰어서 죽었어. 아, 근데 두 번째 라운드도 아 설마 전 라운드에 포격 가는데 또 가겠어? 또 가서 죽었어. 눈 떠보니까 2대0. 아 일라 내가 실수 한번 해서 죽고 4대5 구도가 나왔어. 그러면은 그냥 그 한 판 공짜로 날리는 거야. 오케이? 첫 라운드는 좀 기다려. 진득하게 내가 보는 포지션에 폭탄이 오는지 안 오는지 간을 보는 거야. 그러니까 이러한 천천히 하는 플레이도 몸에 좀 익혀야 돼. 처음부터 끝까지 뜨거운 상태로 게임하면은 여러분들이 익숙할 거야. 최근 히스토리 보면은 그냥 only 그냥 아예 왼쪽 거의 한 반이나 아니면 한 줄이 페페페페페페페페페페페인 사람들 있지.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뜨거우니까 연패 박는 거야. 1라운드나 2라운드 정도는 약간 간볼 필요는 있어. 그게 너야? 여러분들의 전적까지도 책임지잖아 지금. 응? 여러분들 하고 싶은 플레이를 내가 하지 말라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제 좀 더 상황을 이 흐름, 이 판, 저 판, 다음 판이 있을 거 아니야. 이 판의 흐름은 이렇게 하는 게 더 좋겠구나. 시야를 넓게 보면 볼수록 또 이런 생각을 갖고 게임을 하면 할수록 여러분들 티어 오르는 거는 진짜 시간 문제야. 그 시간이 점점 점점 짧아지는 거지. 나는 내 하고 싶은 대로 안 하면은 성에 안 찬다. 럼블궁은 그냥 본인 손으로 깔면 돼. 그리고 나서 아 서든어택 삭제하고 싶어요. 내 방송 와가지고 괜히 여기 와가지고 소주 한 병 원샷 하면서 한풀이 하다가 가는 새끼야. 그냥 그런 새끼들이. 지 연패한 거 나는 안 궁금해. 난 그걸 막아주려고 지금 알려주시는 거야. 알겠죠? 사실 블루 크랙 플레이 편의 이 하이라이트 부분은 CT캡 블루가 제일 까다로워. 라플이 입장에서는 우리 팀 스나가 상대팀 스나한테 발리는 구도가 나온다? 백업 가기도 애매해. 가다가 죽어. 아무것도 못하고 죽는 경우가 대다수란 말이야.
Turn the club into a freak show.